국립청주박물관은 현재 금속문화를 중심으로 전시를 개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고, 어, 금속으로 변화된 삶, 미술, 금속으로 꽃피운 문화, 어, 금관, 금속이 깃든 품격 이렇게 개편이 되어 있고요. 이제부터 금관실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에도 명품이 존재했듯이 과거 역사 속에도 명품은 존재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금관과 금허리띠는 과거 역사 속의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금허리띠는 금으로 제작되어 있는데 금이라는 소재는 당시 왕족과 같은 특정 신분이 사용할 수 있는 희소성이 강한 소재였습니다. 이 금허리띠에는 물고기, 고분옥, 용무늬 초장식 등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장식들은 영원한 생명력, 왕의 권위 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이 금허리띠를 저희가 가까이서 볼 수 있도록 진열장과 받침대를 따로 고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람객분들이 오시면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 앞에서 전시품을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금관은 경주 서봉총에서 출토된 금관이고 현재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머리 윗부분에 봉황 세 마리가 장식되어 있는데 현재까지 이렇게 봉황이 장식된 사례는 이 금관이 유일한 사례입니다. 서봉총 금관은 보통 순금이 이십사 케이라고 한다면 십구에서 이십 케이 정도의 높은 금 함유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나뭇가지형 장식, 그리고 뒤편에는 사슴뿔형 장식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장을 만들면서 특별히 받침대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전시품의 안전을 위해서 진열장 바닥에 지진을 방지하는 설비를 갖추고, 그리고 이런 금에 어울리게 금속으로 만든 받침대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받침대 표면은 발색 도장을 하여서 이러한 금관과 금 허리띠에 어울리도록 특별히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이 공간은 금관실 앞에 조성된 휴게 공간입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를 구성하면서 신경 쓴 부분은 모두를 위한 다양한 관람 서비스의 제공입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해서 금관과 금허리띠에 대한 설명과 그림을 점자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큐알코드를 넣어서 시각장애인분들도 귀로 해설을 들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는 큰 글씨 책자는 작은 글씨가 불편하신 관람객을 위해서 저희가 콘텐츠를 큰 글씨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 휴게 공간은 모두를 위한 다양한 관람 서비스의 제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은 촉각 체험물은 저희가 청주 맹학교와 엠오유를 통해서 향후 좀 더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어, 저희가 칠월 말부터 어, 국립청주박물관 야외에는 이건희 수집품 중에 석조문화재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여 점을 전시하고 있고, 어, 보시는 것처럼 어, 휴게공간 앞에도 이건희 석조문화재를 전시하고 있습니다. 관람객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 휴식 공간에서 휴식도 취하시고 이건희 수집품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